정책을 왜 은행이 하죠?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 의문을 품는, 품는 순간 또 다른 counter blow는 아니야 아니야 통화정책 하는 것이 다 중앙은행은 아니야 라고 반기를 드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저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우디아라비아, 홍콩, 싱가포르는 통화정책을 하는 기관 이름이 Monetary Authority입니다. 은행이 안 들어갑니다. 홍콩 Monetary Authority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앙은행이란 말이 들어가지도 않고요. 우리가 잘 아는 미국만 하더라도 Federal Reserve System이고 거기서 보드에서 통화정책을 하지 않습니까? 법인 형태, 은행은 아닙니다. 꼭 그래서 은행이 전부 다 하는 것은 아닌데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 은행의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아까 처음에 질문에 대한 제가 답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왜 은행이냐 하필. 우리나라는 동양이 다 그렇지만 금융을 민간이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고구려인가요? 진대법이 있었고 고려시대 때 의창, 또 조선의 환곡제도도 있고 그랬는데 다 정부입니다. 공무원이 금융업을 했던 것이죠. 그 서양에서는 그 기독교의 전통 때문에 금융은 일단 하지 말아야 되는 것, 가급적 그 이자 받고 돈 대출해 준 거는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생각이 강해서 민간의 일이라고 그 간주가 되어 왔었고, 대부업이 합법화된 게 이제 천오백십오 년 십육 세기 초인데, 그때까지는 그래서 아예 정부나 국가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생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개인이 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강했고, 또 근대 국가가, 민주국가가 출범했던 것이 이제 몽테스큐에니 뭐 이런 사람들 사회계약설에 의해서 만들어졌었을 텐데, 그때는 입법, 사법, 행정으로 삼권 분립이라는 개념을 만들었는데, 그 이후에 중앙은행이 만약에 생겼다면 통화정책을 하는 그런 기구가 정부 기구가 됐었을 텐데, 삼권 분립이 만들어졌을 때는 아직까지는 중앙은행업이, 금융업이 민간이 하는 일이라고 간주가 됐었기 때문에 은행의 형태로 지금처럼 진화가 되어 왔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세가 끝나고 난 다음에 한동안에는 금융업을 민간, 가계 형태 중심으로 메디치나 푸거 집안이 이렇게 운영을 해왔는데, 가만히 보니까 이거 동양처럼 금융업은 정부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지배하면서 공공기관 형태로 중앙은행의 선조들이 만들어졌는데, 그때도 역시 법인의 형태로 운영이 됐었죠. 완전히 정부에 소속된 건 아니었는데 그런 전통이 이어져 와가지고 중앙은행이라는 법, 특정한 법인의 형태로 이제 발전됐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민간 은행들이 운영됐었던 역사를 보면 여러 가지 위기들이 생기잖아요.
예.
네, 근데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들이 서로 좀 돈을 빌려주는 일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은행의 은행이 필요하겠다. 이런 것들도 좀 상향식으로 의사결정이 이루어졌을까요?
어, 그거는 이제 상당히 뒤에 이루어진 생각이죠. 은행들끼리 모여서 서로 돕는 거를 만든다는 거는 이제 굉장히 나, 나중에 이제 생겨진 거고요. 처음에는 오히려 도시국가에서 우리 도시국가가 움직이려면 은행은 하나 필요한데 이거는 누구한테 맡길 수가 없으니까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으거나 정부가 만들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중앙은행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 요즘 말로 하면 레버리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은행을 설립했다.
이게 그렇죠. 예, 예, 예. 저 표에 보시는 것처럼 초창기에는 국가가 소유하는 중앙은행은 절반도 안 됐었는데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집중적으로 국유화가 일어나서 지금은 뭐 아까 말씀드리는 몇몇 나라, 일본, 스위스, 뭐 그리스 이런 데 빼놓고서는 다 정부가 소유하고 국영은행이라는 것이 이제 상식처럼 돼버렸죠. 최초의 국유화 운동을 펼친 곳은 천구백십사 년 볼셰비키 혁명 이후에 소련이 처음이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다른 유럽 국가들은 야, 미쳤다. 어떻게 은행을 국유화를 하냐. 손가락질을 했는데 냉전이 시작될 무렵에는 모든 국가가 소련을 따라가서 국유화가 된 거죠. 그러니까 소련을 비웃다가 다 소련처럼 돼버린, 그것도 또 하나의 그 아이러니라고 할 수가 있는데, 미국은요, 선진국 중에서 중앙은행 제도가 가장 마지막에 완성되는 형태로 만들어졌지만 또한 중앙은행 제도를 가장 복잡하고 황당하게 만든 나라입니다.